네, 안녕하세요. 메가입니다. 아, 예. 아, 맞다. 저희 또, 네. 이 상황 기억하시죠? 이 상황. 네. 아우씨, 보이면 안 되는데. 네.
짠!
아, 아까워. 예. 또 마이크 들면서. 대체 마이크를 몇 번이나 뜨는 거지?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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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네?
자기소개 한마디?
안녕하세요. 저는 활 쏘지 마세요.
목소리 크게 좀 해주시. 목소리 좀 크게 해주지.
활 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엠칠입니다.
예.
완료. 자기소개 끝. 응?
엠칠, 엠칠님.
네?
저는, 어, 잠시만요. 일단은, 양풀, 양풀 아시죠?
앉아야죠. 네?
양풀, 양풀이, 어, 이거, 여기에 못 와가지고 표지판만 남기고 떠났거든요. 네?
읽어볼까요?
아니, 제가 읽을 겁니다.
예?
일단은, 먼저 일단 해주죠. 전 저 녀석이 시험 보길 기원합니다. 라고 써주셨는데요. 네, 첫 번째 시험 들어갑니다.
아, 뭐예요?
뭐? 아니,
뭔데요?
엠칠의 첫 번째 시험
네. 뭐, 왜요? 네.
문제.
이런 거 싫어.
잘 듣고, 아니, <laughs> 어, 당신은 몇, 몇 세이십니까?
열두 살이요.
예. 그럼 당신은 어디에서 왔나요? 대구 촌놈?
No, 서울?
예, 서울이고, 어, 그러니까, 음, 또 다른 문제는, 당신은 무엇을 주로 먹습니까?
밥이요.
예, 그러면, 음, 당신은 주로 뭘 안 먹습니까? 밥이요.
<laughs>
뭘 안 먹습니까?
사탕이요.
예, 사탕. 또, 그러면 엠칠님의 심사위원 있어야 되는데, 제가 적죠.
어, 엠칠아. 꺼져. 예.
슝.
아, 진짜, 확 그냥.
걸었어. 요.
아니, 아니. 엠칠의 말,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양풀의 말씀이 있습니다. 엠칠아, 꺼져. 라고 말씀하셨는데.
나갈게요.
아야, 해! 나 해! 얘 핸드폰이 깨져갖고 화면이 잘 안 보여요, 얘가.
잘 보여요. 아주 잘.
그래요? 너 쫙 금갔잖아.
아, 활 쏘지.
네 핸드폰, 제가 얘 핸드폰을 보여드릴게요.
부서졌는데 좀.
예, 카메라.
잘 안 보여요.
잠시만요. 그죠? 보이죠? 보이죠?
잠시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laughs> 떨어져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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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
금이 심하게 갔죠?
아주 심하게 갔군요. 네, 없.
아, 설마 나가, 아, 나가졌네.
언제, 언제 돌이, 언제 돌로 변하셨어요?
아, 나가졌네.
꺼져. 네. 일단 이게 제 고멤이신 M, 엠칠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엠칠이지만 한국어로는 엠침이라고 불러주세요.
그게 그거 아닌가? 아, 렉.
예. 음, 음.
아, 아무튼.
어째, 음.
어?
어쨌든, 예, 이분은, 아, 잠시만요.
나 여기 있으니까 왠지 사형당하는 기분 들어.
이분, 아, 조용히 해봐.
사형장.
이분은 저의 고멤 엠칠이라고 합니다. 한국어, 한국어로 엠칠이라고. 이거는 상관 쓰지 마시고, 예. 예. 다시 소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는 서울에서 온
예?
엠칠입니다.
음.
저는 메가의 친구예요. 끝. M. 하하하.
<laughs> 어. 내 화살이 화, 횃불로 그냥.
슝.
일단,
아, 뭔데, 뭔데, 다음 문제.
없어. 일단 메가 할 거야. 저희 고멤 환영 좀 해주세요.